2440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종목 에스디바이오센서 28,760원의 비중 50% 어떻게 해야 할지 하시면서 우시면서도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에스디바이오센서 일단 진단키트 관련주로 많이 움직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정말 또 몇 년째 계속해서 모멘텀도 좀 부재한 상황이고 주가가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계속 저점을 깨고 있습니다. 전문가님, 이 종목 어떻게 좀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?
아, 네. 아, 진짜 너무 <laughs> 안타까운데요.
네, 네.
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 추세가 하방으로 가고 있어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좀 조심스러웠고 오히려 이와 지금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있거든요.
네.
바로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인데 랩지노믹스가 똑같은 이제 진단 섹터인데 최근에 주가가 시세를 내고 있는 이유는 미국에 있는 기업을 또 인수하겠다는 그런 이제 소식이 들렸습니다. 그렇게 돼서 이제 미국에 있는 기업을 인수를 하게 되면은 FDA 승인을 받지 않더라도 바로 그 미국의 기업을 통해서 제품을 판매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다시 이제 실적이 이제 글로벌하게 조금 더 확장이 되면서 유통 채널이 확장이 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기 때문에 시세가 나오는 건데 현재 시점에서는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우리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모멘텀이 부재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비중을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좀 무분별하게 추가 매수하시다 보니까 비중이 50%까지 지금 늘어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. 이럴 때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주가가 올라올 때마다 최대한 그냥 손실을 좀 줄이는 선에서 매도하시고 매도하시고 매도하셔서 계속해서 이제 하반기에 좀 올라갈 수 있는 주도주 섹터군으로 종목 교체를 해서 그 종목이 이제 수익이 나면 이 종목군의 이제 손익을 계속해서 차감하는 식으로 상계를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렇게 좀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이분은 좀 아쉽지만 종목을 좀 손절하라고 하면 마음 아프니까 지속적으로 조금씩이라도 정리하시면서 종목 교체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계속해서 좀 하락 추세 이어지고 있고 하방으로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끊어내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 제시해드렸고요. 조금씩 비중을 줄여나가는 쪽으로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.